안녕하세요. 재주많은 형아입니다. 이천십구 년 사월 십구일, 이제 열두 시가 지났으니까 이십 일이네요. 예. 밤 열두 시 이십 분 정도 됐는데요. 음, 오늘 핑크문이 뜬다고 하는 기사를 봤는데 까먹고 있다가요. 어, 차에 물건을 좀 뺄 게 있어서 나왔다가 달이 너무 이뻐서 카메라를 꺼냈습니다. 어, 지금 한 세 번째, <laughs> 세 번째 찍는 건데, 예, 한 십오 분 정도 찍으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 분 정도가 채 안 돼서, 음, 화면 밖으로 달이 나가버리더라고요. 생각보다 달이 좀 빨리 움직이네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, 어, 한 오 분 정도 되는 시간 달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달 보는 거 참 좋죠. 오늘 보름이더라고요. 보름. 보름달. 핑크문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<laughs> 보름달이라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시골 와서 좋은 게 이런 것 같아요. 달도 보고 별도 보고, 어, 사실 저희가 시내 살 때는 달 보는 일이 그렇게 흔히 있는 일은 아니었거든요. 뭐 별 보고 이런 게 하늘 볼 일이 별로 없고, 가끔씩 예, 날씨 좋은 날 달이 뜰 무렵 빌딩 사이에서 보이는 달 이런 거 보면서 와 하긴 했었는데, 이렇게 하늘에 떠 있는 달을 보는 일은 흔치 않았죠. 이렇게 시골 와서 사니까 달도 보고 별도 보고, 별이 참 잘 보여요. 하늘 가득 총총 떠있는 별들 보면 멍하니 보고만 있어도 하나도 지루한 거 없이 <laughs> 한참을 보고 서 있게 됩니다. 어, 슬로우 라이프를 <laughs> 즐기려고 하면 예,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 시골살이 아닐까 하는데, 음, 계절 변하는 것도 좀 몸으로 느낄 수가 있어요. 바람 부는 방향이 정말 정확하게 계절에 따라서 바뀌고요. 제 와이프는 예, 뭐 목련이 피고 지고 매화가 피고 지고 뭐 이런 걸 보면서 아, 봄이 왔구나, 뭐 이렇게 계절이 바뀌는 걸 느끼는데, 저는 꽃 이름도 잘 모르고 그래가지고 예, 보면 좋지만 <laughs> 그런 걸 잘 몰라요. 그래서 오히려 어, 제 유리창에 붙는 벌레들을 보면서 계절이 바뀌는 걸 느낍니다. 저는 매달 거실 유리창에 붙는 벌레들이 바뀌거든요. 정말 신기해요. 똑같은 벌레들이 따닥따닥 달라붙는데 어, 정확하게 시기에 따라서 벌레의 종류가 바뀌거든요. 아무튼 자연을 몸으로 느낄 수 있는 참 좋습니다. 벌레 소리도 참 좋고요. 예, 계절마다 또 벌레 소리도 바뀌고. 이 달이 지금 좀 초점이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구름이 지나가서 그런 거예요. 구름이 지나가서 그렇고 아마 화면 구석 쪽으로 가면 또 좀 포커스가 나가는 경향이 있는데 오 분이 안 되는 <laughs> 시간이니까 예, 이 정도로 좀 만족을 해주시면 좋겠네요. 또 이렇게 제가 카메라를 들고 나와서 달 찍고 있을 때도 사실 별로 없어요. 항상 생각은 하지만 또 카메라 꺼내고 뭐 이러는 게 뭐 또 일처럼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냥 가만히 서서 예, 구경만 하다 들어가곤 하는데, 그래도 기회가 돼가지고 이렇게 달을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참 좋습니다. 어, 초점이 조금 나가기 시작했는데 음, 그래도 크레이터들은 좀 보이고 있죠. 예. 보름달, 사월의 보름달. 그닥 큰 의미가 있는 보름달은 아니지만 예, 보름 후면 다시 뜰 거고요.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달 보는 시간 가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